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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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유 채널의 찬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돈돈입니다.
오늘은 제가 떡꼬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
만들어 보겠습니다.
作ってみます。
음, 만들어 가겠습니다. っていうのはない。
なんで
そんな表現はないかもし
오늘은 제가 떡꼬치를 만들려 만들어 보겠습니다.
れない。 <laughs> 찬유가 한국말을 좀 더 skill up을 하고 싶다고 해서 오늘은 전 대화를 한국말로 해보려고 합니다. 되죠? 음, 한국말 자신 있어요?
없습니다.
<laughs> 떡꼬치 만들어 봅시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의 재료는
네, 설명 부탁드립니다. 재료 설명.
설명?
설명, 음.
설명이 뭐야?
서, <laughs> 재료, 음.
재료, 재료, <laughs> 재, 재료 설명. 네, 이스라엘 고추장, 물엿, 엿, 엿, 케첩, 마늘, 사탕, 설탕, 간장, 떡볶이, 떡, 아, 떡볶이 じゃない.
엿, 음. <laughs> 떡, 음, 떡. 음, 떡볶이잖아. 떡, 음.
떡입니다. 이걸로 요리하겠습니다.
구독.
구독해주세요. 예, 또 일단 물 끓여요.
오.
간단.
소스부터 만들어. 그러면은 만들어 보자.
네. 네. 많은데?
고추장 한 스푼.
예?
음, 어떡하나. 야, ちょっと待って. 기다려봐. 스푼이 크기가 다르잖아. 아, 괜찮네. 괜찮, 어, 괜찮다. 아, 응.
설탕.
어.
설탕. 물엿.
물엿 얼마나 넣지?
음, 한 스푼. 한 스푼. 오. 끓여. 끓다. 그. 오, 오. <laughs>
응, 괜찮은 것 같은데?
오.
응.
한 스푼.
한 스푼.
한 스푼. 아! <laughs>
이게 생각보다 <laughs> 소스 만들기가 어렵구만.
에, 어려워요. 있잖아.
응?
있잖아.
아, <laughs>
끈적끈적하다. 개미 왔어.
개미?
응.
아리?
응.
개미가 어디 있어?
그래. <laughs> 한 스푼.
두 스푼, 두 스푼.
긴장했구나.
비빈 다음에 맛을 한번 봐봐.
응.
응.
간장.
반 스푼.
반.
응.
반 스푼잖아.
음, 반 스푼.
반.
응.
음.
그만. 응.
조금만.
그렇지. 조금만.
음, 조금만.
반 스푼. 응.
반? 아, 아, 반! 반!
반. 응. 아! 아! 에이, 은근히 짜증나는데 이거?
<laughs> 마늘
갈아.
이렇게
응. 갈아요. 마늘을 갈아요.
마늘을 갈아요. 조금만.
소스 어때? 다리를?
음, 괜찮은데?
괜찮아? 맛 좀 볼까 우리?
맛보겠습니다.
어때? 응? 줘봐. 나도 줘봐봐. 맛있는데? 난 괜찮은데?
아, 그래?
아, 그래?
떡을 삶아요.
몇 분?
아치, 뜨거. 오 분?
오 분?
다섯 분?
오 분, 오 분. <laughs> 저것도 다 넣자.
다 넣어.
응, 저거 저거. 떡 남은 것도 다 넣어버리자.
少ないの？
응.
めっちゃ。
응, 넣자, 넣자.
めっちゃ。 말랑말랑 됐다.
<laughs> 뭐?
응.
어. 음, 그게 한국말로 꼬치라고 하는 거야.
이거?
응, 그게 꼬치야.
꼬치.
그게 꼬치야.
꼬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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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꼬.
이거에다가 이제 하나씩 꽂아보자. 하나, 둘, 아츠, 둘,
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<laughs>
돌려, 돌려. 아홉, 열, 일곱, 여덟,
아홉, 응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열.
열. 못생겼다.
아, <laughs>
얼마나?
음, 듬뿍? 응. 오른쪽이 찬유가 꼽은 거, 왼쪽이 제가 꼽은 거. 남은 것도 다 넣어버리자, 찬유야.
응.
봐봐.
얼마나 튀기면 되나?
요색.
여우새끼?
요색.
요색?
요우.
여우.
요우.
여우.
요우.
여우색. 여우색.
요색.
기츠네 노 이로?
응.
여우색이 될 때까지. 근데 왜 떡꼬치가 먹고 싶었어?
신오쿠보에서 먹을 때 너무 맛있었어요.
아, 소떡.
응. 아, 소떡.
음.
소시지 있는데?
아니야, 오늘은 떡꼬치만 먹을래.
これでいいんじゃない？こんなん。アップして。プチプチなるよ、これ。もっといる？
음, 지금이 딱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뒤에 너무 탄 것 같은.
ちょっとやりすぎる。勝った。よいしょ。
어, 後ろはそれっぽいだけどな。 어떤 맛이려나?
우와!
기대된다.
궁금해요.
궁금하다.
어.
오, 오, 어, 좀 그럴싸한데? 근데 이렇게 보니까? それっぽいじゃん。
後ろも隠せばいいか。
<laughs> 塗って隠すんだ。
うん。돌멩이 턱이에요.
<laughs>
다음은 요리 만들려고 합니다.
그건 뭐야? 미고랭 라면이라고 써있는데? 미고랭?
응.
미고랭 라면. 이건 또 어디서 샀어?
인도네시아 라면이에요.
어, 어디서 샀어?
마트.
<laughs> 뭐야, 이거 한국말 다 써있잖아, 이거. <laughs> 드디어 떡꼬치가
완성했습니다.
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미고랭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어볼게요.
떡꼬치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갓대.
じゃあミゴレンでも食べてゆうちゃんがあれしてみて。レビュー。
固まる。 어떡해. 어떻게 하는 거야? インスタントラーメンの汁なしバージョン。
음.
ミーゴレンってラーメンだったの？
음.
普通のラーメンだよね。ラーメンの汁なし。
짜파게티 맛 나는데?
うん。
음. 맛있어?
맛있다. 硬い。
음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십 점 만점에 몇 점?
うーん。오 점。
아서브나. <laughs> 그래서 오늘 어땠어? 한국말로 얘기해보고.
うん、生活に必要な韓国語って教科書に書いてない。
아, そうだね。
うん。
うん。まあ、もっとどんどん韓国語喋っていこうね。
はい。
음. 그러면 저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
だって硬いんだもん。
<laughs>
다음에 또 봐요.
음.